안녕하십니까, 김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마트를 한번 분석해 보고자 합니다. 이마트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해서 시가총액이 이조 팔천구백억입니다. 한 주당 가격은 십만 사천 원입니다. 저는 사실과 자료에 근거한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마트 차트를 잠깐 보겠습니다. 이마트 차트를 보게 되면 이천십일 년도에 최고점 삼십삼만 원을 찍고 이천십칠 년도에 삼십만 원을 한번 찍습니다. 그리고는 꾸준하게 주가는 하락하면서 지금 십만 사천 원이 되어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어, 이천이십 년인 어, 오늘까지 도대체 이마트에 무슨 일이 일어났기에 삼십만 원 하는 주식이 십만 원이 되었을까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먼저 어, 최근 이마트의 매출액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십오조, 이천십팔 년도에 십칠조, 이천십구 년도에 십구조입니다. 매출액이 매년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출액이 꾸준, 꾸준하게 상승한다는 것은 주가의 긍정적인 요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영업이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오천팔백억, 십팔 년도에 사천육백억, 이천십구 년도에 천오백억입니다. 영업이익은 매년 떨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영업이익이 떨어지는 것을 주가에 어, 어느 정도 반영했다고 봅니다. 당연히 당기순이익도 영업이익과 비례해서 육천억에서 이천억까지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영업이익이, 왜 당기순이익이 이렇게 떨어지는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영업이익이 왜 떨어는, 왜 떨어졌는지 분석을 해보니 이마트가 국민 가격을 실시했습니다. 저도 한 번씩 이마트를 가보지만 가격이 무지하게 쌉니다. 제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가격이 너무 저렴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당연히 마진은 줄어들 것입니다.
제 생각에 이마트는 지난 십 년간 많은 영업이익을 이루어냈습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처럼 국민 경제가 어려울 때 이마트는 과감하게 국민 가격을 실시함으로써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정책을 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로 인해 당연히 매출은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영업이익이 하락한 이유를 분석해보면 일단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경쟁이 심하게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우선 온라인을 생각해보면 쿠팡과 이마트는 서로 경쟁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마트는 에스에스지 쓱닷컴을 통해서 온라인 판매를 하고 있고, 쿠팡은 적자를 감수하고 매출을 늘리기 위해서 몇 년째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잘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쿠팡은 최근 삼 년간 이조 원이 넘는 손실을 냈습니다. 그러면 일단 적자를 감수하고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 쿠팡하고 이마트는 에스에스지닷컴을 통해서 경쟁을 하는데, 상대방이 엄청난 손실을 보고 영업을 하고 있는데 에스에스지닷컴이 어떻게 영업이익을 많이 낼 수가 있겠습니까? 당연히 에스에스지닷컴도 어, 적자라고 봐야 되겠죠. 사실 제가 보는 관점에 쿠팡은 좋지 않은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기업이란 적당한 이윤을 추구하는 사업을 해야 되는데 처음부터 쿠팡은 적자를 당연시하면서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적자를 보면서 사업을 한다는 것은 다른 선의의 사업자들에게 엄청난 타격을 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쪽에서 쿠팡과의 경쟁에서 당연히 마진은 줄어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에서 롯데마트라든지 홈플러스와 시장 상황이, 어, 시장의 파이가 줄어드는, 온라인으로 인해서 어떤 시장의 어떤 파이가 줄어드는 상황에서 더욱더 심한 경쟁으로 인해서 이익이 하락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얼마 전 롯데는 구조조정을 발표했습니다. 칠백 개의 점포 중에서 이백 개를 정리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말은 곧 롯데마트가 이제는 매출 경쟁에서 수익성 위주로 변화를 시도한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업계 일 위인 이마, 이마트는 반사 이익을 엄청나게 누릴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영업이익이 왜 줄어드는지 한번 분석해 봤는데요. 어, 그 불가피한 외부 요인이라는 거죠. 그리고 저는 이 정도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내는 것을 매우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주가는 왜 하락했을까요? 저는, 어, 수요와 공급의 관점에서 이마트 주가를 한번 조명해 보았습니다. 음, 제가 생각하는 이마트 주가 하락의 가장 큰 원인은 외국인들의 과매도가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인들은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현금화를 위해서 이마트 주식을 꾸준하게 내다 팔았습니다. 그리고 이마트 주가가 외국인의 매도로 하락을 하자 개인들은 저렴한 가격에 이마트 주식을 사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외국인들은 왜 이마트 주식을 팔았을까요? 제 생각에는, 자, 여러분들이 어떤 물건을 팔 때 좋은 제품, 팔릴 수 있는 제품을 팔아야 하는 겁니다. 지금 사실 코스피에서 이마트 같은 종목은 다섯 종목 안에 드는 아주 우량한 종목이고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 외국인들도 당연히 이러한 사실을 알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바보는 아니니까요. 그래서 그들은 아마도 이렇게 좋은 이마트를 팔았으리라고 봅니다. 그래야만 팔릴 것이고 그들은, 그들은 현금을, 어, 확보할 것입니다. 자, 쉽게 얘기하면 이마트는 외국인의 현금 인출기 역할을 했다고 봅니다. 자, 여기 이천십칠 년 예를 들어서 십일월 십오일 기준으로 해서 이마트의 주가가 이십삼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이때 외국인의 지분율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주식수로는 천삼백구십오만 육천육백오십구 주입니다. 자, 이천십칠 년 말에 불과 이 년 한 삼 개월 됐죠. 외국인들은 이마트 주식을 오십 퍼센트가량 보유를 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칠일 이마트 종가는 십만 사천 원입니다. 이날을 기준으로 외국인들의 지분은 삼십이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 보유 주식수는 구백십삼만 오천이백 주입니다. 외국인들은 천삼백오십만 주에서 대략 사백사십만 주 정도를 팔아서 지금 구백십만 주를 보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 사백사십만 주는 과연 누가 샀을까요? 당연히 저가 매수에 나선 개미들이 대부분의 물량을 매수했고, 그리고 기관들도 어느 정도의 물량은 매수했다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이마트의 가치를 단순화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하는 이마트의 가치는 십 조입니다. 이거는 이마트 자체만의, 어, 가치로 산정한 겁니다. 그 밑에, 어, 스타벅스라든지, 어, 스타필드라든지 에스에스지닷컴 이런 거를 제외하고 순수하게 이마트하고 그리고, 어, 트레이더스 두 개 합친 가치가 십 조라고 봅니다. 왜 십 조냐? 몇 년 전에 홈플러스가 칠 조에 매각이 되었습니다. 홈플러스도 칠 조 정도 가치를 부여받는데 당연히 업계 일 위인 이마트는 십 조 이상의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지분을 최소화해서, 어, 가치를 판단한다 해도 삼 조가량이 됩니다. 그러면 이마트의 가치는 지금 시장에서 최소 십삼 조는 평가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장부상으로 예, 재무제표에 있는 순자산 가치가 무려 구 조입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마트의 십 년치 영업이익과 순이익을 조사해 보았습니다. 어, 이천십일 년도부터 십구 년도까지 자료는, 어, 제가 조사를 한 것이라서 정확한 데이터이고, 이천십 년도는 제가, 어, 구할 수가 없어서, 어, 추정을 했습니다. 이렇게 볼 때 지금 이마트는 지난 십 년간 순이익이 삼조 팔천팔백억입니다. 십 년 동안 벌어들인 돈이 삼조 팔천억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순이익 삼조 팔천억 중에서 배당 및 주주 친화 정책으로, 어, 사용한 금액을 제외한 이익잉여금은 지금 이조 칠천구백억이 쌓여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도 장부상 쌓여있는 이익잉여금이 이조 칠천억인데 시가총액이 이조 팔천억이라는 것은 말이 안 되는 거죠. 상식 이하라고 봅니다. 자, 지금까지 보여준 거를 종합할 때 저는 지금 현재 오늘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기준으로 이마, 이마트의 최소한 시가총액은 육조라고 봅니다. 시가총액을 육조라고 보았을 때 지금 현재 적정 주식가치를 계산해 보면 한 주당 이십이만 원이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지금 주가는 이십이만 원은 해야 되는데 지금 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상 저평가되었다. 오십 퍼센트 이상 싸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삼 년 후에 이마트의 주가를 삼십육만 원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당연히 삼 년 후 예상 시가총액은 구조 정도로 추산하고 있습니다.